오늘 민화를 배워볼 텐데요. 오늘 그릴 민화는 호랑이와 까치가 있는 그런 민화입니다. 호랑이는 양반, 어리석은 양반을 상징하고요. 까치는, 어, 평민, 백성이지만 똑똑한 사람, 그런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까치가 양반을, 어, 우매한 양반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밑그림이 필요하고요. 인터넷 찾으면 밑그림이 많이 올라와 있을 테니 그거 찾아서 복사하시면 되고요. 그 위에 오늘 그림 그릴 용지, 승, 순지라고 하는 종이를 인사동 가서 구매하시거나 인터넷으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순지, 그리고 먹물, 먹물은 문방구에 많이 팔아요. 그리고 인사동에서 종이 사, 종이와 붓을 구입하시면 되고요. 먹물통은 우리 집에서 흔히 쓰는 플라스틱 통, 그것을 재활용하여서 사용을 하였어요. 이렇게 해서 그릴 준비를 해 볼게요. 밑그림 보안, 여기다가 종이를 놓는데 종이는 부드러운 쪽과 거칠거칠한 면이 있거든요. 부드러운 쪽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올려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 주셔야 해요. 움직이면 그림이 망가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놓고 그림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종이를 무조건 끝까지 흠뻑 적신 다음에 많이 덜어내주세요. 여러 번 덜어내서, 어, 해야지 흥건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는 연습을 많이 하면 좋아요. 붓으로 이런 종이, 화성지에다가 연습을 많이 해서 내가 가려는 방향 이런 것들을 잘 갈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모양의 직선 모양, 동그란 모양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준비된 종이에 어, 붓 하면 되겠죠? 붓은 이렇게 잡으시고 어, 붓으로 끝에만 살짝 해서 따라 그리시면 돼요. 동물이 너무 많네요. 너무 많이 잘랐어요. 붓 끝을 사용해서 그려주시면 음, 됩니다. 연습이 많이 필요하니까 연습을 좀 하신다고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균일한 선이 나와야지 어, 잘 그린 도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 번 덧칠하다 보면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부터 얇게 나오지 않으니까 연습을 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음, 긴 선부터 먼저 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러니까 형의 등을 먼저 하시면 되고요.